한 제자가 현자에게 물었습니다. 스승님, 사람은 어떻게 단단해질 수 있나요? 스승은 대답 대신 제자를 데리고 들판으로 나갔어요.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는 들판엔 가는 풀들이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었죠. 스승은 조용히 말했어요. 저 풀들을 보아라. 흔들리지만 뽑히진 않지. 그 이유는 뿌리가 깊기 때문이란다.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. 그럼 저는 어떻게 그런 뿌리를 내릴 수 있을까요? 스승은 웃으며 말했어요. 진실한 슬픔을 외면하지 말고 억울함도 껴안아라. 감정들을 억누르지 말고 이해하려 애쓰는 거란다. 그게 내 마음의 뿌리가 될 것이다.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땐 뿌리라는 말이 추상적으로만 느껴졌어요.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인생이 나를 여러 번 흔들고 나서야 그 뜻을 알게 되었죠. 회사에서 내 실수를 감싸준 적이 없던 상사, 다 컸다고 말 돌리는 가족, 친했던 사람에게서 느껴진 싸늘한 외면, 그리고 그 속에서도 매일을 살아내야 하는 나. 내가 아무 말 없이 견딘 날들, 그 무거운 마음들을 들여다보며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. 단단해진다는 건 무뎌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잘 돌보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는 걸요. 누군가는 말없이 참는 걸 단단함이라 여겨요. 하지만 진짜 단단한 사람은 자신의 아픔을 알고 그 아픔 속에서 자신을 지켜내는 사람이에요. 세상이 흔들어도 내가 흔들리더라도 내 마음 속에 내 편이 있다는 걸 아는 것. 그게 우리가 바람 속에서 꺾이지 않는 이유예요. 그리고 그 내 편이 바로 지금의 나, 그리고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이랍니다.